안녕하세요. K리그 케어 스포츠 테이핑 교육을 받게 된 문가람 트레이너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테이핑의 종류 그리고 이 테이핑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셨을 판 테이핑, 키네시오 테이프인데요. 보시는 것 같이 살색으로 되어 있고 뒤에 이렇게 박리지로 되어 있습니다. 두 가지의 사양으로 나오고요. 이 두 가지 같은 경우는 5cm, 7.5cm, 그리고 브랜드마다 사이즈가 좀 다양하게 나오고요. 보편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키네시오 같은 경우는 손으로 커팅이 어렵고요. 뒤에 박리지에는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내 신체의 길이에 맞게끔 가위를 통해서 이렇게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. 박리지를 꼭 제거를 해주셔야 하고요. 제거 방법 같은 경우는 종이로 커팅을 하는 방법, 끝에를 살살 돌돌 말아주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테이프의 특성은 굉장히 유연하고요. 어느 부위의 관절에도 자연스럽게 다 붙일 수 있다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이 테이프를 통해서 근육을 서포트함으로써 경기력이라든지 부상 방지에 활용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C테이프인데요. 이 C의 약자는 코튼의 약자로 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굉장히 비탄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절을 강하게 압박을 해줌으로써 고정도 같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손으로 커팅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구 안에 내 중지를 넣고 그 다음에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커팅. 다음 테이핑은 underwrap이라는 테이프인데요. 이 underwrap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모든 스포츠 테이프에는 강한 접착력을 가지고 있는 테이프들이기 때문에 그 접착력이 우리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키거나 어떤 안 좋은 상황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테이프입니다. 굉장히 유연하면서 어느 관절이든 자연스럽게 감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테이프는 당연하게도 접착력이 따로 들어있지는 않습니다. 다음 테이프는 프로라스틱이라고 티어라이트라고 많이 보시고 있는 테이프인데요. 쭈글쭈글하게 엠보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유연하고요. 검지를 놓고 손으로 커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5cm, 7.5cm로 나눠져 있어서 작은 테이프는 발목 관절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. 큰 테이프 같은 경우는 무릎에 또는 허벅지라든지 큰 부위를 강하게 압박을 해줄 때 사용을 하고, C테이프 같이 강한 고정보다는 보강 테이프의 용도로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촬영하게 될 영상들은 축구를 할 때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별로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부상의 위험도를 줄일 수 있는 테이핑 방법을 셀프 테이핑 그리고 2인 1조로 준비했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서 유소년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오랫동안 축구를 할 수 있게끔 도움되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